사 번 불공정한 법률행위의 궁박, 경솔, 무경험은 법률행위 당시를 기준으로, 법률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판단한다. 맞고, 불공정한 법률행위는 추인에 의해서도, 추인에 의해서 유효로 될 수 없죠. 전환은 되는데 추인은 안 된다고 했죠. 답은 삼 번입니다. 이 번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무상증여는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관한 규정이 적용하지 않죠. 그렇죠. 맞습니다. 이거 적용 안 되고, 경매, 무상행위에는 적용 안 되죠. 이 번 급부와 반대급부 사이의 현저한 불균형 여부의 판단은 당사자의 주관적 가치가 아니라 객관적 가치, 사회 통념상, 그죠? 그 틀렸네. 답이 이 번이 틀렸네요. 자, 삼 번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해당하여 무효인 경우에도 무효행위의 전환에 관한, 자, 민법 백삼십팔 조가 이게 전환인데 전환에 관한 적용이 될 수 있다. 맞고요. 그러니까 뭐 이게 숫자 같은 거 나와도 다 이렇게 써주니까 너무 수